C번. The incident influenced, influenced on the potential situation. 자, influence는 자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어디 어디에 영향을 미치다요. 이게 뭐하고 똑같냐면 아까 approach하고 똑같아요. Have, 예를 들어서 an influence 그랬어요. 그럼 이때는 뭐예요? 명사란 얘기잖아. 그 이때 당연히 뭐가 필요해요? 어디 어디에 대한 영향력을 갖고 있다. 전치사가 필요하겠지만 influence가 뭐일 때는, 타동사일 때는 뭘 쓰지 않아요? 뒤에 전치사를 쓸 이유가 없죠. The incident influenced the political situation. 그 사고가 어디에 영향을 미쳤다? 정치 상황에 영향을 미쳤다. 자. 이 번 We depend, depend on our teachers for answers. 자, 우리가 선생님에게 무엇하였다? 그, 어, 의존하였다. 무엇에 의존하다. 그죠? 어, 우리 선생님에게, 우리 선생님들에게 뭐를, 뭘 위해서? 그 답변을 위해서. Depend는 on을 쓰죠, 당연히. Depend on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자, resemble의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죠. The sisters resemble, resemble with 절대 쓸 수 없습니다. Resemble. Resemble 뭘로도 유명해요? Be resembled 안 돼요. Be resembling 진행형도 안 돼요. 자, 요걸로 굉장히 유명한 단어입니다. 자타동사 구별하는 것뿐만 아니라 진행형, 수동형 둘 다입니다. The sisters resemble each other in taste. 그냥 취향이 되게 비슷하다, 서로서로. We only just mentioned, mentioned about the problem to her. 자, mention이란 단어가 자동사냐 타동사냐 물어본 거죠. 자, don't mention it. 자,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할 때 고마워 죽겠어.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마. 내가 할 일 했는데. Don't mention it 그럽니까? Don't mention about it 그럽니까? Don't mention it 그러죠. 그래서 mention 타동사입니다. 자주 언급되는 단어예요. 자, We only just mentioned the problem to her. 우리는 그냥 그 여자에게 문제점을 언급했을 뿐이에요. 자, She resisted, resisted against being arrested. 자, 그녀는 저항했어요. 자, 무엇에 저항했냐면 being arrested, 어디에 그 무엇에 저항해서 체포되어지는 것에 저항했습니다. Resist, 어디 어디에 저항하다. Against 쓰지 않습니다. 타동사요. 뭐뭇을 저항하다. 그리고 동명사 받습니다. 그래서 to be arrested 아니고 being arrested. 이런 것도 기억해 놓고요. The U S is comprised, comprised of fifty states. A consist of B. 자, 동의어 정리 좀 한번 합시다. A가 B로 구성되다. Consist만 자동사예요. Consist 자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A, be composed of B. 같은 말이죠. 자, 같은 말 be comprised. 똑같이 A, B 이렇게 하는 거예요. Comprised of. 같은 말 be made up of죠. 그 be made of가 아니지. Be made up of. 무엇으로 구성되다. 자, 여기 comprised, comprised 나왔으니까 뭐가 아니라 comprised 아니고 comprised of fifty states. 오십 개의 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 great idea occurred, occurred to me. 자, occurred to me는 말도 안 되는 거야. 그죠? 어, 왜? occur는 자동사니까. 그래서 occurred me가 아니라 occurred to me. 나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이런 거 스펠링 틀려서 틀리는 학생들도 있어요. 자, R 한 번 더 써야 되지. 써줘야 되지. 자, 팔 번 They voluntarily attended, attended to the meeting. 자, attend는 되고 attend to는 안 됩니까? 둘 다 돼요. 근데 뜻이 다르죠? Attend는 무슨 뜻이 되고? 참석하다죠. 아까 enter도 되고 enter into도 되는 거랑 똑같아요. 근데 enter into는 무슨 뜻이고? 무엇을 시작하다는 뜻이고. 자, enter는 그냥 enter는 들어가다라는 뜻이고. Attend는 참석하다는 뜻이고. Attend to는 뭔 뜻이에요? 어디 어디에 주의를 기울이다예요. 어디 어디에 주의를 기울이다. They voluntarily attend, attend to the meeting. 뭐가 맞습니까? 그들이 자발적으로 그 회의에 참석하였다. 자, 그래서 정답이 뭐가 된다? Attend가 된다. 그 다음에 Jennifer wants to marry with a wise man. 제니퍼가 wants to marry. Marry 타동사죠. A wise man. 현명한 사람과 결혼하기를 원한다. 자, 얘 수동태로 쓰면 어떻게 쓰면 됩니까? 얘 수동태로 쓰면 marry, A, marry, B 이렇게 쓰잖아. 얘를 수동태로 쓰면 어떻게 써요? B is married with 씁니까? By 씁니까?
With A 이렇게 써요? By A 이렇게 써요? 둘 다 틀려요. 뭐 써야 된다고 그랬지? 어디 어디로 결혼시켜서 보내버린다. 여기서 그 어원이 튀어나온 거예요. 그래서 B is married to A. 이웃나라로 결혼시켜서 보내버리는 거예요. 그죠? John's mother wakes up him. 자, 이런 거 이어동사라고 하죠. 자, 이어동사. 이어동사 뭡니까? 어, 타동사 플러스 부사. 이때 일반 명사는 이렇게 정리하지 말고 이런 거 이어동사를 하는데 일반 명사가 뭐가 되면, 목적어가 되면 위치가 여기로 가도 되고 여기로 가도 됩니다. 부사 뒤로 가도 되고 부사 앞으로 가도 돼요. 그러나 뭐가 될 때 대명사가 되면 여기로는 갈 수 있으나 여기로는 갈 수가 없습니다. 이어동사. 그래서 put off 같은 거 they put it off. 그것을 뒤로 밀었다 이렇게 쓸 수 있어도 they put off it 이렇게 안 쓴다 이 말이야. 그지? 자, they turn it on이라고는 써도 뭐라고는 쓸 수 없다. Turn on it이라고는 쓸 수가 없다. 맞죠? 자. John's mother wakes up him every morning. 매일 아침마다 걔를 깨웁니다. Wakes him up. He rose the lid of the box. 자, 보세요. 일단 뭐를 rose. 보는 순간 뭐의 과거형입니까? Rise. Rose, risen이죠. 아니, 그 뒤에 뭐가 나왔어요? 목적어가 나왔잖아. 그지? 자. 그래서 the lid of the box. 그 박스의 뚜껑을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뒤에 목적어 나온 형태니까 자동사 쓸 수 있겠어, 없겠어? 자동사 쓸 수가 없죠. 자, 무엇을 들어 올리다 raise죠.
과거형 raised. 과거분사형 raised. rose라고 쓰면 안 되고 raised. The lid of the box. 박스의 뚜껑을 들어 올렸다. 그죠? 십이 번. She lay her head on a pillow. 그러니까 lay 보는 순간 얘 뭐예요? 뭐의 과거형이야? lie의 과거형이야. 아, 선생님. She lay. lay가 기본형으로 lay, 뭐뭇을 두다 되지 않습니까? She lay 하면 안 됩니까? 안 되죠. 왜? She는 삼인칭 단수니까 lays가 돼야 되겠지. 그럼 얘는 뭐가 아니란 얘기야, 이 lay가. 음. 자동사, 타동사 lay가 아니란 뜻이잖아. 그지? lie의 과거형이라는 얘기잖아. She가 삼인칭 단수인데 뭘 쓴 거, 쓰지 않은 거 봐서는, s를 쓰지 않은 거 봐서는, 맞죠? 그러니까 뭘로 바뀌어야 돼? lay의 과거형인 laid로 바뀌어야 되죠. 어떻게 쓰면 됩니까? She, lay가 아니라 laid. 두었다, her head. 그녀의 머리를 어디 위에다가? On a pillow. 이 베개 위에다가 머리를 두었다. Please sit these people. These people 나온 거 봐서 뭐가 나왔다는 얘기, 목적 나왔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 얘가 뭐가 돼야 돼? 타동사 돼야 되니까 sit. 뭐 누구누구를 앉히세요. 이 사람들을 어, 좌석으로 안내해 주십시오. 좌석에 앉혀 주십시오. 자, to, for, of 중에 알맞은 걸 써라. 사형식에서 삼형식 바꿀 때 to, for, of 쓰는데 of는 inquire, require, ask 이런 정도 기억하면 되고, 그죠? 자, for를 쓰는 게 뭐 있습니까? Buy, 그죠? 그 다음에 누구누구의 무엇을 사주다, build, 중요한 것부터 했어야 되는데 make, 만들어주다, 그죠? choose, 선택해주다, 그죠? cook, cook은 사실 to를 쓰기도 합니다. 종종. 근데 이렇게 기억해 놓으세요. for를 쓰는 걸로 일단 기억해 놓습니다. Buy, build, make, choose, cook, 그죠? Find, 찾아주다, 그죠? 그 다음에 call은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불러주다 이런 뜻이에요. Call me the police. Call the police for me. 이렇게 되는 거예요. Call nine one one for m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불러주다. 자, 이런 것들 좀 기억하면 되겠고 나머지 그냥 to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 send가 나왔죠? Send 뭐? To.
Lend 나왔죠? 여기도 안 들어가고 여기도 안 들어가지? To. 고민 없이 쓰면 돼. 좀 외워놓으면 이렇게 한 열 개 정도 외워놓으면 좀 편해요. 그래서 I will send a postcard to my cousin. She lent her book to a classmate. 학급 동료에게 뭐를 책을 빌려주었다. She bought an 엠피쓰리 player for her son. 여기도 an이 붙죠. 이 발음 따라가니까. The teacher require homework. 자, require 나왔죠? 요구하다, 요청하다. 뭐 이런 뜻으로 쓰인 거예요. Of us. 그 다음에 we will give you plenty of time. 자, give you 간접 목적어, plenty of time 직접 목적어 you를 to you. Alex handed this paper to me. 뭐가 됐으니까 hand this paper 삼형식으로 썼으니까 handed me this paper. My grandma cooked me a wonderful dinner. 우리 할머니가 나에게 아주 훌륭한 뭐를 그 저녁을 해주셨습니다. me를 이걸 to me라고 쓴다고 해서 막 쫓아와서 야, 너 틀렸어 보통 이러지 않아. 그러나 시험 문제 나오면 for를 쓰면 됩니다. Jim asked me a favor. Jim asked a favor of me. 자, 선생님이 하나만 더 질문합시다. She gave it to me. 자, 이건 삼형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쓰면 됩니까? 아, 사형식으로 바꾸면? She gave me it 이렇게 쓰면 되죠. 쓰고 틀리는 거예요. 자, 뭐는 직접 목적어가 대명사잖아. 그죠? 사형식이 안 됩니다. 직접 목적어가 대명사인 경우는 반드시 몇 형식으로 쓴다? 삼형식으로 써야 돼요. 요런 거 잘 몰라가지고 틀린 경우 있으니까 꼭 좀 기억해 놓고요. 자, 그 다음 갑시다.